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공사 껐고 세기말 핵유탄 60배율 갑니다. 기대 중.
ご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 ゴミどもは私が排除いたします。
기대된다. 어떻게 될까?
私の弾丸を無駄にしない。
Nuclear launch detected.
뭐야 이게? 9999999? 비둘기 떴는데? <laughs> 미친. <laughs> 유탄 99,999 뜬다. 디록스 bomber. <laughs> 아, 개웃긴다. 유탄 200댐 뜬다. <laughs> 네, 한 번 더. 잘못 본 거 아니죠? 아, 저 방금 터지는데 에이전트 체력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 했는데 99999. 거의 빨콩인데요. <laughs> 진짜 핵이네. <laughs>
少女前線。
내 눈이 잘못된 거라고 해줘. 이제 여기다 효과음 그 nuclear 그거 아마 딱 맞겠네요.
Nuclear launch detected.
이거 거의 수소폭탄 아닙니까? <laughs> 아니, 플루토늄이 두 종류 있잖아요. 뭐였지? 숫자 하나 차인가 났었던 것 같은데. 235랑 238. 아, 235, 238 맞죠? 유탄! 1, 10, 100, 1000, 만, 99,999. 미쳤다. 그쵸? 아마 최초로 그거 옛날에 터뜨렸던 거 핵폭탄이 그 임계점 뭐 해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다이너마이트로 터뜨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 일본에다 떨궜던 거? 그 뭐라 하죠? 그 무슨 뭔 폭탄이라 했는데 히로시마? 원폭이었나? 그때 당시에, 지금은 기술력이 좋아서 그거 뭐 분리를 잘한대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되게 옛날이라 전기 분해 시켜가지고 진짜 소량씩 얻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모아가지고 만들었는데 그 임계 뭐 해가지고 연쇄 폭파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대요. 그 온도가 안 나온다 했나? 그래서 그 안에다가 다이나마이트 넣었다고 하죠. 그래서 연쇄 터트려가지고 했다죠. 그리고 그때 당시에 핵폭을 처음으로 만들 수 있다고 그걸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아인슈타인이 그거를 어디 왕실이랬나 거기다가 추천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아인슈타인이 그 말을 했다죠. 이거는 진짜 후회한다고.
少女前 線。
자, 하면 안 됐던 행동이었다고. 그렇게 해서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핵폭탄이 만들어진 겁니다. <laughs> 천재분들 이렇게 해서.
지금 거는 터지면 난리나요. 아마 그 원포, 아니 핵폭탄 처음 그거 하셨던 분이 아인슈타인 제자분이셨나 아는 분이었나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 하셨던 일화가 좀 많이 있어요. 찾아보시면 되게 재밌어요. 요즘 거 터지면 다 뒤짐.
ただいま戻りました。
<laughs> 인정. 와 진짜. 와 이거 40만 메뚜기한테 쏘면 어떻게 될까요? 와 개궁금하다. 메뚜기한테 가야겠다. 다음 샌드백 메뚜기. 메뚜기 뒤졌다.
ご主人様を邪魔するようなゴミども、私が排除いたします。
<laughs> 야, 40만 메뚜기 들어와. 맞춰가지고 하나 날려버리고 주변에 3stack씩 쌓이잖아. 평타 두 발씩 맞춰가지고 날려버리는 겁니다. 오케이, 다 뒤졌어. <laughs> 메뚜기 물튀김. 와 이렇게 많이 겹쳐있는데 한 놈만, 한 뭉탱이만 죽는다면 진짜 좁긴 좁은 거죠. 많이 좁은 겁니다.
あっちゃ、私の弾丸を無駄にしない。
34,239. 그런데 맞고 가네. 여기 한 뭉탱이 쓰러졌어요.
一体状況がまずい。指揮官、今回は撤退しよう。
아 그러긴 하네. 뜨긴 뜨네요. 데미지가 뜨긴 뜨는데 <laughs> 범위가 좁아. 우중 튼튼.